한국인들의 욕망 보세요. 한국인들이 가지고 있는 욕망들. 외모에 대한, 에? 육체에 대한, 육체를 어떻게 가꿀까? 막 뛰어댕기고, 어? 머리를 생각하는 게 없어요. 미국이랑 똑같아요. 얼굴 뜯어고치고. 테레비 켜보세요. 하루 종일 처먹는 얘기. 하루 종일 처먹는. 정말 놀라워요. 너무너무 놀라운 거예요. 아니, 일반 방송이 그렇게 하는 건 괜찮아요. KBS, MBC 얘들은 공영방송 아니에요. 걔들까지도 그걸 하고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KBS 이사하는 분한테 정식적으로 좀 그런 얘기를 했어요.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어떻게 KBS까지 그럴 수 있냐. 그랬더니 이 양반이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그래도 KBS에도 좋은 방송들이 있잖아요. 그게 뭔데요? 한국인의 밥상. 절망했어, 절망. 에? 아, 그게 지금 한국이에요. 저는 오늘의 독일을 만든 것은 독일의 공영방송이라고 봐요. 독일의 그 공영방송의 수준이라는 게 모든 사회적 갈등을 공영방송에서 거의 해결하는 핵심적인 매체가 됩니다. 미투라든가 페미니즘 문제가 최근에 굉장히 중요한 문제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러면 독일에서는 탁 그런 게 터지면 그야말로 한 달 내내 여성운동의 역사, 예? 심지어 과거 문명사적으로 모계사회에서 부계사회로 <laughs> 넘어올 때의 여러 가지 문제들, 소위 문명사적인 거부터 최근에 벌어지는 여성에 대한 억압과 폭력, 이걸 다 다큐 같은 걸로 정리를 해요. 예? 거의 한 달 동안 너무너무 잘 만들어요, 그런 것들을. 그리고 나서 한 달쯤 후에 아주 전문가들이 모여서 이미 국민들 대다수가 알고 있는 선지식 위에서 탁 논의를 합니다. 굉장히 높은 수준의 논의를 해요. 우리는 지금 미투라든가 지금 페미니즘 문제가 한국에서 조금 던져졌는데 그 이후에 이런 문제를 KBS에서 다룬 걸 전 본 적이 없어요. 혹시 본 사람 있어요? 정말 놀라운 거예요. 정말 놀라운. 지금 한국 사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많은 사람들이 노동하다 죽어가고 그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사회적 절벽에 몰려가지고 뛰어내려서 죽어가는데 그런 문제를 다룬 프로 본 적 있어요? 하루 종일 처먹는 얘기 아니면. 에? 그 다음엔 뭘 해요? 그 다음엔 주로 하는 게 맨 휴먼 다큐라는 거예요. 휴먼 다큐. 할머니들이 막 뭐 일하는 데 가서 그걸 왜 찍어요? 하루 종일.
다큐멘터리 3일 이런 거 왜 찍어요? 그게 갖는 사회적 의미가 뭐예요? 지옥이지만 그래도 살만하다? 이거예요? 그런 걸 보면 막 너무너무 화가 나요. 그래서 그 얘기도 물어봤어요. 왜 자꾸 이런 걸 찍냐? 공영방송에서. 어? 이것은 공영방송의 책임에 대한 반기다. 그랬더니 그분이 뭐라 하는지 알아요? 돈이 없어서 못 찍는데요. 그런 거. 옛날에는 좋은 프로 하나만 KBS 스페셜 이런 거 만들 때 3억씩 들었대요. 지금 3천만 원밖에 안 준대요. 그러니까 그냥 할머니 옆에 가서 3일 동안 찍는 거예요. 3천만 원이니까. 그걸 공영방송에서 지금 하고 있어요. 너무너무너무 한심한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 사회 자체가 완전히 이런 지경까지 온 것은 그런 면이 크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관심 있으시면 제가 얼마나 화가 났으면 그런 칼럼을 쓴 적이 있어요. 한국의 공영방송은 민주주의의 적이다. 전 그렇게 생각해요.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성숙한 시민들의 연합체예요. 시민들이 성숙하지 않으면 민주주의 못해요. 그러니까 공영방송은 정말 성숙한 시민이 되도록 그것을 잘 가르쳐내는 말하자면 material들을 제공할 의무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공영방송 성숙화하기는커녕 더 우민화시키는 거예요, 국민들을. 국민들 그걸 보면 볼수록 바보가 돼요. 그건 민주주의의 적인 거죠. 바보들은 민주주의 못해요. 바보들은 독재자들이 좋아하는 거죠. 독재자들의 밥이 되는 거죠. 아무튼 이것이 이제 우리의 현실이고요. 굉장히 지금 한국 사회가 가지고 있는 문제가 이제 그런 부분들이고요. 그래서
2번만 나갔죠, 테레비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나이 많으신 분들이나 잘 모르는 분들은 7번이 있는 줄 몰라요.
그렇습니다.
이런 부정, 불법, 불공정한 선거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맞습니다.
공탁금 똑같이 5천만 원 냈죠? 그러면 후보를 등록을 받지 말든지 똑같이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선거 기간에 왜 그 사람들 얼굴만 테레비 맡으면 몇천 번이 나와야 됩니까?
그렇습니다. 안 됩니다.
아니, 나머지 군소부들은 무슨 쓰레기입니까?
그렇습니다.
그게 무슨 공명선거입니까?
불공정입니다.
우리는 이번에 본때를 보여야 됩니다.
네.
방송국 테레비 앞으로 시청하지 맙시다.
여야만 편드는 방송국 TV 텔레비 보지 맙시다. 허경영 안 내주는 신문 보지 맙시다. 이제는 국민이 저항권을 행사해서 그런 언론은 퇴출시킵시다.
시킵시다.
말로만 민주주의지 능력주의자들이 언론을 다 지배하고 물질을 다 지배하고 90% 10% 사람들은 선진국 생활을 하는데 빼빠지게 일한 국민들은 서민들 후진국 생활하고 있죠.
맞습니다.
왜 10%만 선진국 생활입니까? 왜 잘난 사람 1번, 2번만 텔레비 나옵니까?
안 됩니다.
우리는 후보 아닙니까? 허경영 후보 맞나요? 사실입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텔레비 왜 안 나와? 텔레비 왜 안 나오지? 이렇게 능력 차별을 하는 나라 바꿔야 됩니다.
맞습니다.